리드당한 롯데 6회 초 4번 타자 호세. 중견수 큽니다. 중견수 큽니다. 그대로 넘길. 네.
결과적으로 이제 투수 로테이션에 대해서 이제 삼성 벤치도 이제 고민하게 됐단 말이에요.
네. 솔로 홈런.
굉장히 큰 홈런이에요. 아, 지금 호세 선수한테만 물병을 던진 것 같은데.
네, 이거.
네, 이건 안 되죠.
네, 이러면 안 됩니다.
네.
네.
아, 이러면 안 돼요. 이제 이 발단이 어떻게 됐냐면 말이죠.
네.
병이 날라 들어올 때 또 롯데 선수 측에서도 아마 뭐 좀 어떤 대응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아, 호세 선수가 퇴장을 당하는군요.
네. 호세가 퇴장.
롯데 외국인 선수 야리 삼성의 배영수 투수로부터 몸에 맞는 공을 맞는 순간 갑자기 1루 쪽에서 외국인 선수 호세가 달려오고 상대 투수에게 주먹을 날렸다. 이 사건으로 호세는 8경기 출장 정지에 벌금 300만 원의 중징계를 받았고 배영수는 경고를 받았습니다. 경위야 어쨌든 호세 폭력은 용납될 수 없는 불미스러운 행동입니다. 99년에도 호세는 관중들의 야유에 맞서.
할아버지죠. 할아버지. 지금 싸우면 제가 이기죠. <laughs> 도망 안 갔습니다.
아니, 아니,
무슨 또 도망이야. <laughs> 피했죠, 그냥.
그 살짝 그래도 정타를 맞지는 정타를 허용하진 않았어요, 그죠?
이게 이제 충격을 흡수한 거죠. 한 바퀴 돌면서.